이케아 PRUTA 식품 보관 용기 세트 그린 17p 1세트 5,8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이케아 PRUTA 식품 보관 용기 세트 그린 17p 1세트 5,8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이케아 PRUTA 식품 보관 용기 세트 그린 17p 1세트 5,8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이케아 PRUTA 식품 보관 용기 세트 그린 17p 1세트 5,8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이케아 PRUTA 식품 보관 용기 세트 그린 17p 1세트 5,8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이케아 PRUTA 식품 보관 용기 세트 그린 17p 1세트 5,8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이케아 PRUTA 식품 보관 용기 세트 그린 17p 1세트.